전남 진도군 임회면 바다에서 불과 구백 미터 떨어진 곳에 새로운 기회가 떴다. 대로변 마을과 딱 적당한 거리, 외지인도 편히 정착할 수 있는 조건을 갖췄다. 지목은 전 그대로 밭으로 사용 중이며 모양은 딱 떨어지는 정사각형이라 활용도 최고다. 면적 삼백팔십사 평, 단독주택 한 채 올리기에 딱 알맞은 크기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, 건폐율 이십 퍼센트로 건축 가능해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펜션까지 꿈이 넓다. 폭 삼, 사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 산 아래라 탁 트인 조망은 덤이다. 단, 인근 제각이 있으니 민감하신 분은 꼭 현장 답사 후 결정하세요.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칠만 원, 진도의 보물 같은 땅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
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간단하게 요약해서 소개드릴게요. 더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카카오톡 상담 등으로 남겨주세요.